구렁이 담 넘어가는 말로 이 법대 나왔으니까 구렁이 담 넘어가는 지역의 특성상 그날 컨디션에 따라 가지고 살다 보면 사람이 살다 보면 막 그럴 수도 있다 이런 식으로 판단해.
네,
네.
<laughs> 타이핑 치다 보면 이거 이 자식들이 장난하나?
맞아요. 음.
지금 선관위에 이제 5명 있잖아요.
네.
네, 네,
이제 수학을 이 친구들은 제가 하는 방법, 이 친구들은 프로그램 조작만 했어.
네.
프로그램 조작만 해갖고 추미애 당선만 시켰어.
네, 네,
네.
추미애도 당선시키고 이재명도 당선시키고 많이 당선시켰잖아요.
음. 네.
네, 네.
근데 나 같은 사람이 분석하리라고 생각 못한 거야.
그렇죠. 네.
만들기만 조작만 해갖고 그냥 해놨어.
그렇죠.
조작만 해갖고 한 건데
네.
네,
저처럼 분석하는 사람이 여럿이 있었는데
네,
네.
저는 이제 더군다나 이제 제가 이제 전산 박사다 보니까 걔네들이 뭐라는 걸 다 알고 있는 상태에서
네.
네,
이제 보면 이게 이제 수학의 이제 대수의 법칙이라고 있거든요.
음. 네, 네.
네, 네,
근데 되게 쉬운 건데 다른 해석을 잘 못해. 쉽게 표현하면 제가 많은 얘기하지만 우리 저 윤석열 대통령이 있잖아요.
네.
네,
네.
인기투표할 때 보통 1,000명이에요. 1,000명.
네.
음.
1,000명 해가지고 35% 40% 되고 1,000명하고 1,000명.
여론조사할 때, 예,
네, 네.
예, 1,000명.
예, 네, 네, 네,
네.
그 다음에 저 이재명이하고 원희룡이 붙었을 때는 10만 명 중에 500명 뽑아가지고
네, 네,
네.
경기도에서 돈 내가지고
네, 네,
네.
또 45% 40% 했거든요.
네.
네,
근데 우리가 지금 이 253개 선거구에서 투표하는 거는 10만 명에서 20만 명이 투표하는 거야.
네, 네.
네.
어마어마하게 그게 이제 대수, 큰 수의 이제
그렇죠.
그렇죠. 네.
법칙이거든요.
네, 네, 네.
네.
이 10만 명이 투표하는 거는 본투표에서 받은 퍼센트하고 사전투표에서 받은 퍼센트가 똑같아야 돼.
네. 그렇죠.
예, 1% 이상 차이가 나면 안 돼.
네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전라도 광주에서 저 민주당이 본투표에서 95% 받잖아.
그렇죠, 그렇죠. 네, 네, 네.
그죠? 그럼 사전투표도 95% 받는 거야.
네.
그렇죠.
네.
거꾸로 경상도에서
음.
네.
국민의힘이 88% 받았어. 사전투표에서.
네.
그러면 본투표에서 88%.
네.
그럼 사전투표도 88% 받아야 돼.
네.
그게 지구상의
예.
법칙이고 그게 예, 법칙.
지금까지 예, 변하지 않는 법칙인데, 네.
1 더하기 1은 2라는 그건 그거예요.
네.
근데 얘네들은 이제 조작을 해놨기 때문에 조작을 했는데 보니까 그래프를 그려보니까 본투표하고 사전투표 차이가 20%야.
네. 네.
근데 이 친구들은
네.
네,
자기가 그린 결과가 수학으로 20% 차이가 나가지고 지구상에 없는 확률, 지구상에 없는 통계, 지구상에 있는 대수의 법칙 어긴다는 거를 그런 걸 모르는 거야.
네,
네.
그냥 조작해가지고 추미애 당선 끝.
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.
네.
그 저는 이제 그걸 이제 대수의 수학으로 하다 보니까 지구상에 없는 확률, 지구상에 없는 통계, 수학
네.
네.
안 맞는 게 20%.
네.
근데 그것도 이제 했는데도 사람들이 대수의 법칙을 또 모르는 거야. 아니지, 사전투표에서 작게 작으면 이겠지 막 이래요.
음.
근데 그건 다 이제 법계가 말하는 이제 선전선동이고,
네.
네, 네.
그랬다가 이걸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요새 AI 시대니까 제가 AI한테 물어본 거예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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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I한테 자, 우리는 이제 10만 명이 투표한다 했잖아.
네, 네.
그죠?
네.
AI한테 10만 원 많으니까 이게 1만 명만 돼도 이게 대수의 법칙이 다 되거든요.
음. 네.
그래, 1만 명한테 사전투표 5천 명, 본투표 5천 명 했을 때 차이가 날 확률이 1%, 2%, 3% 할 때 차이를 구해달라 그랬거든요.
음. 네. 네.
그 A가 딱 나왔잖아. AI가 5% 차이가 나면 0.하고 0이 7개 내려가야 돼.
음.
0.0000003. 근데 그런 건 있을 수가 없으므로 수사를 해라.
네.
<laughs> 그게 AI가
음.
AI가.
예.
말 못하는 벙어리가 제일 똑똑한 애가 글로 표현한 거예요.
네. 네. 음.
그리고 AI는 본투표하고 사전투표가 6% 난다 할 때는 자기도 계산 불가.
음.
빵빵빵빵빵빵 이래 나와 있거든요.
네.
그럼 우리는 다시 얘기하면 AI한테 물을 때는 1만 명에 5% 물어봤잖아. 그죠?
네.
그런데도 확률이 0.000007로 내려가니까 수사를 했는데 우리 한국에서 21대 총선 리얼 월드는 10만 명의 20% 차이야.
네. 네.
그러니까 지구상에 게임이 안 되잖아. 그죠?
네네.
그걸 내가 얘기하는 거야.
네.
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쉬운 거를 잘 모르는 정말 쉽게 합니까 지금?
네.
예.
다 이해하시지 그죠? 예, 그게 지구상의 법칙이야. 근데 이거를 이제 아까 우리 천 사장 잠깐 얘기하면 이 공무원 5명이 아까도 나한테 문자 왔는데 누가 전화했더니 아, 자기는 죄를 안 지었다.
네, 네. 네, 네. 네.
법원에 가면 된다. 이렇게 하는 거야.
네.
법원에 가면 된다.
네, 네.
예?
네.
이게 이제 그 3년 전에 우리 이제 민경욱 의원이라든가 이런 사람 다 투쟁했을 때 대법관의 세 놈이 모여가지고
네. 네.
네.
네, 네.
참 나쁜, 내가 막 영어로 막 까때 막 이렇게 하잖아요.
예, 맞습니다.
이놈들이 본투표하고 사전투표 20% 차이가 나도
네.
네.
정상이라고 판례를 때려버렸어.
그랬죠.
예.
20% 정상이다.
음.
그러면서 읽을 수가 없어. 구렁이 담 넘어가는 말로 이 법대 나왔으니까 구렁이 담 넘어가는 말로 지역의 특성상 그날 컨디션에 따라 가지고 살다 보면 사람이 살다 보면 막 그럴 수도 있다.
네, 네.
이런 식으로 판결해.
네.
<laughs> 타이핑 치다 보면 이거 이 자식들이 장난하나?
맞아요. 음.
그게 이제 판결이 있어요.
네.
그거를 이 전산 아까 5명한테 교육을 다 시킨 거야.
네.
음.
어? 장재언 박사가 아무리 그렇게 했다 하더라도 3년 전에 대법원 판례가 있으니까 장 박사 너들이 무조건 이긴다라고 다 교육시킨 거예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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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참.
근데 잠깐만.
네네.
근데 하늘이 저한테 3년 전에 준 판결을 저한테 보여줬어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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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자마자 다시 또 대검찰청에 가가지고 그 대법관 세 놈을 바로 고발해버렸어요.
네. 고발한 그 놈들이
아, 네. 아,
예, 예,
지금 천대엽, 조재연,
네.
예, 예,
이동원, 우리가 계속 싸우고
네.
예.
지금 하고 있는 그 놈들이.
예, 근데 이게 이제 제가 이제 뭐 윤석열 대통령하고 얘기할 수 없는데 그거는 얼마나 빠른지 대검찰청에 고발했더니 대검에 고발했더니 4일 만에 저 중앙지검으로 보냈고 중앙지검을 이틀 만에 서울경찰청으로 보냈어요.
네. 네, 네. 네.
음.
<laughs> 그러니까 그 대법 그래가지고 그걸 영수증을 받아가지고 지금 저 수사팀장에 보냈어요.
네.
그러니까 얘네들이 이거 유튜브 보는지 모르겠는데 3년 전에 대검찰청 믿었다가 만나서 큰일 난다.
네. 네, 네. 맞습니다.
<laughs>
맞습니다. 아.